초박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하게 입자가 쏙쏙쏙쏙쏙 침투된다고.
초박형.
초박형이 써.
아, 초박형.
초박형은 좀 위험하지.
왜? 무거워.
미안합니다.
그럼요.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 <laughs>
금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
끌림글램 24K 골드.
와, 이거 24K 들어가 있는데요?
가격이 엄청 비싸지 않아?
회 그 쬐깐한 거 몇 조각만 올라가도 가격이 확 올라가는데.
은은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안 된다고 식약처에서 이제 해놨는데 금은 먹어도 된다고 돼 있거든.
진짜?
금이 해독작용을 해줘서 피부에 좋대.
순금 성분이 피부의 자연적 보호력 향상에 도움을 주며 <gasps> 마데카소설 뭐르르르 이렇게 있습니다. 뭐
와, 근데 이거 성분 되게 좋다. 여자들은 화장품 성분에 좀 민감하거든. 마데카소사이드, 판테놀, 프로폴리스. 이건 진짜 여자들이라면 다 아는 그런 핫한 성분들이야.
전혀 모르겠어. 내 눈에는 그냥 그 마데카솔 그리고 뭐 펩시.
오빠 맞아! 마데카솔 주 성분이 마데카소사이드야. 그러니까 그 마데카소사이드가 호랑이풀이라 불리는 그 병풀에서 추출한 거거든?
진짜로?
염증 작용 해소시키는 데 있어서 치약 같은 데도 쓰이고 그래. 판테놀은 이제 보습해주는 그런 거. 염증도 해소해주고 예민한 피부에도 쓸 수 있는 거니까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 가능할 것 같은데?
열 때부터. 오.
오.
오, 되게 예쁜데?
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.
너무너무 영롱한데요? <laughs>
와.
근데 이거 금가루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 금가루만 따로 추출해가지고.
금을 정제해서 금만 모으면 되잖아.
꾹 자, 꾹, 꾹. 오.
오, 되게 탐난다 이거. 진짜 금가루가 많아.
녹는다.
녹아?
응, 녹는다.
오, 그럼 녹네요, 여러분.
진짜 금가루 사라지네?
사라진다니까요?
진짜 사라지네?
이렇게 바르면 바를수록 이 금이 흡수가 돼요.
엄청 촉촉해.
진짜?
엄청 촉촉하네.
이건 헉, 너무 부들부들하다. 어머!
진짜 확실하게 느낀 거는 엄청 촉촉해.
촉촉.
엄청 촉촉해.
이렇게 바를 수 있는 금들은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을 해줘요.
아.
수분 증발을 최소화해주고 영양 공급을 이렇게 빠바방 해주는 거지.
이거 언제 발라야 돼 그러면? 순서가 있잖아. 스킨, 로션, 뭐 크림.
점점 무거운 순으로 바르면 되거든? 스킨 바르고 얘 바르고 수분크림이나 영양크림 발라주면 되지.
얘 발라야 되나? 올인원 어떻게?
바르기 전에 얘 바르고 올인원 바르면 되겠다.
스킨 로션은 사실 왜 화장솜에 하냐. 손바닥이 영양을 흡수해서 사실 얼굴로 가는 영향이 별로 없대. 그래서 이 앰플 자체도 처음에 떨어뜨릴 때는 여기 얼굴에다 직접 떨어뜨리고 손바닥이 아닌 손, 요 가락을 조금 이렇게 톡톡톡.
아. 아.
나 이거 바르면 고등학생 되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기대되는데?
자,
초박형 금이기 때문에 매우 얇대요. 10,000분의 1이라고 했었나?
엄청 촉촉해.
진짜?
그거 되는 거 아니야? 그 스타워즈의 황금색 로봇 알아?
아, 왜 이래?
첫 경험이라서 지금 약간 낯가리는 걸 수도 있는데, 지금 굉장히 괜찮네? 땡땡하고, 지금 내일 막 학교 등교해야 될 것 같고.
스킨이랑 로션이랑은 또 완전 다른, 완전 촉촉하고 묽은 수분크림 같은 그런 느낌?
물지. 응.
애기 로션들에서 나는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치?
애기 향 나.
야, 근데 금방 녹는다, 그 금들이.
근데 그 금들이 말했잖아. 만분의 1 초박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하게 입자가 쏙쏙쏙쏙쏙 침투된다고.
초박형.
초박형이 써.
아, 초박.
근데 초박형은 좀 위험하지.
왜? 뭐가?
미안합니다.
뭐야?
<laughs> 초박형 굉장히 얇다는 뜻이죠, 여러분?
그렇지. 어딜 가나 초박형은 좋은 거야. 비싸 또.
맞아, 비싸더라고.
그래, 초박형이 비싸다니까.
응, 맞아.
만분의 1이라잖아. 어, 그렇지. <laughs>
초박형이 여러분 비싸요.
초박형 비싸지.
그러면 굉장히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호할 건 보호하면서 이제 굉장히 얇게
그렇지. 응, 거기까지.
여기까지. 응.
거기까지. 근데 보호가 돼. 생각해보니까. 둘 다 보호가 되네. 아, 거기까지. 아, 진짜 여기까지.
오케이. 여기까지.
아, 그만하세요.
우리 여기까지 하고.
야, 너 진짜 반짝반짝한다.
진짜 촉촉해졌다고.
얼마나 바른 거야?
되게 비싼 마사지샵에서 관리받는 느낌?
남자들이 여자 선물하기에 좋은 선물.
어, 이거 선물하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
긁으면 이제 황금 나올 거야.
이미 흡수가 된다니까? 왜? 만분의 1!
아, 초박형.
<laughs>
<laughs> 초박형.
왜 모든 초박형이 좋은 거예요.
띵.
띵! 가쁜 띵!
<laughs>
오케이, 컷, 수고하셨습니다.
아.
감사합니다. 좋다. 나도 사고 싶다. 사서 엄마 줄까봐.
그냥 올인원 그냥 팍팍 씻고 탁 탁탁탁 나가자.
아, 그치, 그럴 수 있어.
약간 이런 거거든.
남자는 올인원이지.
아, 이러고 써볼 기회가 없죠. 스킨로션. 저는 올인원만 사용하기 때문에. 예.
우리 왜 남자 세 출연자 전부 다 올인원을 쓰죠?
그렇죠.
힘차게 날려라.
힘차게 달려라 태극기야, 늘려라 태극기야.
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
이런 거 안 나간다고.